여보세요?
아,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 유일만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는 유일만입니다. 오늘 어떻게 낚시 일정 있으시다고?
안 그래 자금 나가려고 했더니 뭐가 겁나 세네.
네, 저도 아침에 일어났는데 파도가 엄청나더라고요.
<laughs> 예. 완전 날 새버렸네.
아, 그럼 오늘은 출조 안 하시는 거예요?
<laughs> 출조를 못하지요.
아, 그렇구나.
파장 너무 세가지고.
아유, 알겠습니다. 아쉽게 됐네요.
어디 계십니까?
저 지금 제 나리분지 올라갔다가 천부 쪽에서 내려왔어요, 지금.
그러면 한번 보자. 목한보 지나면 바로 옆에가 특산물 판매장이라고 있거든요.
네.
얼굴이나 잠깐 보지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이분이 누구냐면은 저 얼마 전에 협찬 영상 하나 했던 그 정원 히터 있잖아요. 이제 저 울릉도 간다고 하니까 그분한테 전화가 왔어. 아, 울릉도 가시면 울릉도에 내 친구 있는데 그 친구 낚시 갈 때 한번 같이 데리고 갈 수 있게 연락 해놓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아, 친구한테 전화해놨으니까 내일 낚시 갈 때 같이 나가세요. 전화번호 제가 드린 걸로 전화하시면 됩니다. 연락이 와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하고 지금 그분한테 전화를 드린 겁니다. 근데 오늘 파도가 너무 세가지고 출조는 못한다고 해요. 바다 낚시를 나갔으면 훨씬 더 좋은 그림이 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얼굴 보자고 지금 오라고 하시네. <laughs> 그쪽으로 일단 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목한보 그리고 특산물 직판장. 아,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녹화하고 있습니다 지금.
방송 중이라. 예.
<laughs>
<laughs> 들어오신 지 벌써 며칠 됐다고 하던데.
네, 3일 됐고 내일 나가요 이제.
3일. 내일 나가십니까?
네.
7, 8년 전 같으면은 뭐 이 정도는 우스웠는데 이제 연식이 오래돼가 기계가 다 됐어. 삐그덕거려 이제.
또.
들어와요. 고로쇠 한잔 하시고.
네.
혼자 오셨어요?
네, 혼자 왔습니다.
아, 먹을 만한 할 겁니다.
이게 고로쇠 물인가요, 이게?
아니 병원 가는데 예, 고로.
아.
경주에 경북대가 있대요.
오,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삼향이 나네요.
사포닌 성분이 많아가지고. 하나 드시고.
어? 아, 감사합니다, 선생님.
그거 바로 잘라가 드시면 돼요. 회를 먹어야 되는데.
아, 고맙습니다.
전자레인지에 2분
네. 2분이요? 네, 알겠습니다. 아.
원가 얼마야?
아니요.
내한테는 원가를 팔려요.
아니. <laughs>
왜?
돈 100만 원 주려면 주고 아니면 그냥 <laughs>
진짜가? 형님. 예, 우리 직원들이 이래 좋아. 형님. 술은 한 잔씩 하나?
네, 먹습니다.
나가 먹던데.
와강옥.
11월 달에는 별로거든.
네.
1월, 2월 빼고 그냥 3월부터 12월까지 중에서 11월 달이 제일 안 좋거든, 기상이.
아, 밥 먹으러 가는 데마다 상인분들이 그러시더라고요. 11월에 왜 왔냐고. 좀 7, 8월에 오면 훨씬 더 재밌게 놀 수 있다고.
저기는 가보셨고, 여기 위에 전망대.
어디요? 아니요, 안 가봤어요. 그냥 날이 분지 해가지고 저기만.
안 바쁘면은 여기 지금 데크 계단이 있으니까 한번 올라갔다 오라고.
네.
갔다 오는데 20분도 안 걸리니까.
아.
아, 전경이 되게 좋아. 이렇게 내려다 보인다고. 시야가 다 트여가지고.
아.
얼마 안 걸려. 가서 막 쓸데없는 소리까지 해도 1시간 안에 갔다 올 거야.
<laughs> 알겠습니다.
그냥 갔다 오면 15분. 자, 다음 내일 보자.
네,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내일 와가지고 좀 부모님 드릴 거 살 거라서 <laughs> 내일 또 뵐게요.
오케이. 물건 전하기로 했어. 할인 이야기 해줬어.
네.
예, 할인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나중에 봐.
네.
예.
아니, 얼굴이나 보자고 하셔가지고 그냥 진짜 먼 길 와서 그냥 인사하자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생각지도 못하게 오징어랑 마가목주. <laughs> 참 무슨 덕을 쌓아가지고 좋으신 분들을 이렇게 많이 만나는 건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꽁치물회 어디가 잘하냐고 안 물어봤네. <laughs> 이런. 지금 3시 반인데 아침 샌드위치 하나 먹고 아무것도 안 먹었더니 배고파 죽겠습니다. 아무 집이나 한번 들어가 봐야지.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식사 돼요?
물이 지금 저 공사 잘라가지고 물이 안 나와서 못해.
아, 진짜요?
이 금방 다 안 나와.
아, 그럼 저 옆집도 안 되는 거예요?
한 가면 안 돼. 물 한 방울도 안 나와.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깜짝 놀랐네. 들깨 두 마리. 어우, 근데 들깨라고 하기에는 귀엽게 생겼다. 귀여움과 무서움이 공존하는데? 아니, 아무튼 저기 지금 포크레인 보이실라나? 여기 지금 공사 중이거든요, 전부 다. 저 공사하다가 뭔가 선을 잘랐는지 수도관을 건드렸는지 물이 안 나온대 여기. 그래가지고 물 한 방울도 안 나와서 지금 음식 못 한다고 합니다. <laughs> 밥을 못 먹으려니까 이렇게도 못 먹는구나. 다른 집 가봐야지. 안녕하세요. 여기는 음식이 아니고 장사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안녕하세요. 여기 혹시 지금 식사 되나요? 네, 물회. 네, 혼자인데 들어가도 괜찮나요? 네, 감사합니다.
안 되겠다. 밥이 하나도 없다. 지금 한 사람 보러 어째 밥을 하겠나.
아, 그렇구나. 그렇긴 하죠. 네, 알겠습니다. 네. 아, <laughs> 네. 물에만 된다 그래가지고 옳다구나 했는데 밥이 없다고 하네요. 내가 음식점에도 1인분 하려고 밥을 몇십 인분 하기는 좀 그럴 것 같긴 해. 차라리 저렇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기분 안 나빠. 이해하지, 이해되지. 여기 이제 이 근방의 마지막 식당이다. 여기 안 되면 이제 다른 곳으로 아예 이동을 해야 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명 식사 돼요 혹시 지금?
뭐 드실 건데요?
꽁치물회.
원래 한 그릇 해줄라나 물어볼게요.
네.
꽁치물회 한 그릇 해줄라나 하는데 꽁치물회 한 그릇도 되나 이러시네 손님이.
뭐라나? 한 그릇?
밖에서 그러시네.
한 그릇 해주세요.
해드린다네요.
아, 그러니까.
아, 괜찮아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기다리세요.
네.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동해식당 꽁치물회, 오징어물회, 메바리물회, 물회 종류도 많구나. 아, 내가 2명, 3명에서 왔으면은 꽁치물회, 오징어물회, 메바리 물회 하나씩 그냥 다 시켜가지고 맛 다 보고 싶은데 애석하다. 아니, 이게 지금 비수기라 그런 건지 아니면은 카메라를 켜고 들어와서 그런 건가? 불친절한 거를 아예 느끼질 못했어요, 여기 와가지고.
요걸로 비비세요.
네, 이거 뭐 어떻게 먹는 방법이 있나요?
요걸로 비비셔가지고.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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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네, 네, 괜찮습니다. 네, 카메라.
카메라예요?
<laughs>
어머나, 저렇게 생긴 카메라가 있구나. 이거를 한 여러 개에서 일단 비비세요. 비비셔가지고 그냥 드셔도 되고, 요새는 뭐 겨울이라서 뭐 여름에는 시원하게 물도 부어가 드시고 하는데 요즘은 그냥 어머 물이 안 나오지?
네. 네. 아, 네네.
공사하나?
네, 저 방금 전에 저쪽 집 올라갔다 왔는데 뭐 건드려가지고 물 안 나온다고 빠꾸 먹었거든요.
예. 아, 정수리 물은 나오네.
아, 다행이다.
<laughs> 드시보다가 물을 짜가게 부어가 드셔봐도 되고요.
아, 네네. 첫 끼라 가지고 지금. <laughs>
아, 왜 이따가 굶었나?
아유, 오전에 좀 늦게 일어나서 나리분지 갔다 왔더니 이 시간이네요.
아이고, 세상에 어쩌나. 여기 커피도 있어요. 이거 커피도 있고.
아, 네, 감사합니다.
커피도 사 드세요.
네.
씹을수록 그 꽁치의 비린 향 있잖아요. 그 등푸른 생선 특유의 그 냄새? 그 비릿한 냄새가 올라오는데 맛있게 잘 어우러져요. 그러니까 아예 그 비린내를 즐기지 못하시는 분들은 꽁치물회가 좀 호불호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초딩 입맛까지는 아니어도 그래도 비릿한 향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정도는 아니거든요. 굴 못 먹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꽁치물회 비리다는 느낌보다는 기름지다는 느낌이 맞겠다. 맛있습니다. 자, 숨도 안 쉬고 먹은 것 같아요. 숟가락과 젓가락질을 단 한 번도 쉬지 않았습니다. 아니, 어제도 그랬는데 점심 이렇게 애매한 시간에 많이 먹어버리면 저녁을 또 못 먹는데, 사실 오늘 저녁은 아까 그분이랑 낚시할 생각을 해가지고 일정을 다 빼놨어요. 그래서 뭘 해야 되나 뭘 해야 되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4시 10분이네. 카페 올라가서 커피 한잔 하면서, 어제도 커피를 안 먹었어 생각해보니, 가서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잔 먹고 카페 구경 좀 하러 올라가겠습니다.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아, 꽁치물에 쭉 먹어도 비린내라고 그러지 않죠?
비린내로 안 느껴졌어요. 감사히 잘 먹고 갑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동해식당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천부에 오셨을 때 꽁치물회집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 괜찮은 게 아니고 추천드릴 만한 것 같아요. 맛있고 친절하시고. 여기 공사가 한창이네. 타워크레인 돌아가고 막 공사 중이라서 그런지 부산한 느낌이다 전체적으로. 야, 이게 울라구나. 울릉도 고릴라. 생각보다 진짜 크네. 와, 진짜 여기 경관이 장관이다. 여기는 사실 이 카페 울라가 되게 유명한 곳인데, 여기는 카페가 아니고 딴 걸 했어도 뭘 했어도 이 경관 보러 왔겠다. 박물관, 미술관, 아니면 꽁치물회집을 굳이 하진 않겠지? 여기 진짜 view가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 어마어마한 view에 짜잔, 완성되면 이쁘긴 할 텐데 지금은 흉물이네요. 저렇게 아시바 맺어 있고 타워크레인 있고 하니까 참 뒤에 있는 저 절경의 산과 매우 부조화스럽다고 해야 되나? 이게 카페고 저게 코스모스인가? 아니 근데 하늘이 왜 이렇게 무섭지 오늘은? 어제까지만 해도 어서와 여기가 울릉도야 하고 웃어주던 그 하늘이 맞나? 아 근데 이쁘기는 엄청 이쁜데 생각보다 그렇게 좌석이 많진 않네. 요거 키오스크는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아, 네. 저 소금 라떼 하나 주시겠어요? 아이스요. 감사합니다. 울라 굿즈들이구나. 마그넷 세트 4개 3만원? 이게 관음도, 나리분지. 이건 어디냐? 대풍감. 아, 여기 위에 있구나, 여기. 이쁘네, 뜯어놓으니까. 와, 랜덤 피규어? 가차야? 가차까지 섭렵해버린 거야?
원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시그니처라길래 시켰습니다. 제 동생이 어렸을 때 바리스타를 잠깐 했었거든요. 자격증도 따고 카페에서 일도 몇 년 하고 그러면서 그때 이제 커피를 진짜 많이 마셔봤는데 동생이 알려줬던 거 싹 다 까먹었어. 뭐 커피는 뭐 어떻게 뭐 산미가 어쩌고 뭐 바디감이 뭐 어쩌고 막 했었는데 몰라. 그래서 이게 시그니처라고 하지만 맛있는 커피인지 좋은 커피인지 어떤지 전혀 모릅니다.
내려오셨는가?
저 지금 울랍니다.
저 저녁에 뭐 별 약속 있는가 아니면 없으신가 해가지고.
네, 없습니다.
그러면 아까 거기 특산품 거기서 뭐 간단하게 해가 저녁 먹고 그래 넘어가시라고.
네네. 아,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6시에 그쪽으로 오라고, 그 집으로.
네, 알겠습니다.
아까 가게로.
네네, 알겠습니다.
그때 그럼 보도록 할게.
네, 6시에 뵐게요.
예.
네. 아까 그 만났던 선생님한테 전화가 왔어요. 이따가 그분 다시 만나가지고 저녁 식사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오늘 낚시를 못 나가면서 일정이 없었는데 잘 됐다. 아, 이거 봐. 5시 반인데 깜깜. 어? 비 온다. 아하, 비 오면 이 카메라 못 쓰는데? 오즈모 포켓3의 최대 단점, 방수가 아닙니다. 생활 방수도 안 돼요. 이거 모터가 밖에 있어서. 약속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는데 비가 많이 오네요. 지금 가면은 술을 한 잔 주실지 안 주실지, 술을 먹게 될지 안 먹게 될지 모르겠는데 먹게 되는 거를 가정을 하고 여기서 그냥 잘 생각을 해야겠습니다.
들어오셔.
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또 뵙습니다. 네.
예.
올라가자.
예.
들고 올라가시.
네.
요리 올라가시면 돼요.
아, 여기. 여기는 숙식하시는 <laughs> 곳이.
여기 이제 밑에.
안녕하세요. <laughs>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초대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해요.
우리 먹는 반찬에 수저만 놨어요.
아, 네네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여기 앉고.
네.
주량은 얼마 되시나?
한두 병 먹습니다.
젊은 친구 거의 안 먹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잘 오셔.
혼자 오신 거예요?
네, 혼자 왔어요.
캠핑 찍으신다고요?
네.
어디서 캠핑하신 거예요?
어제는 연구소 쪽에 있다가 그저께는 선창 쪽에서 있었어요. 거기 원래 그 밑으로 이제 내려가면은 주차할 수 있는데 대부분 유튜브 보니까 거기서 하더라고요.
다 막았어, 이제.
다 막힌 거예요?
차박하는 사람 너무 많이 와가지고 화장실 개판 만들고 물 하루 종일 써버리니까 정작 저 위에 주민들은 물 없어, 물 떨어져. 종일 막 틀어놓고 샤워하고 막.
진짜 설마 설마 했는데 결국 진짜 그 이유였구나.
그러다 보니까 이제,
어저께도 연구소 밑에 화장실에 바로 옆에 샤워장 있는데 온수가 나오더라고요.
그래 다 막 울릉도 되게 잘 돼 있어.
와, 너무 좋다 했는데 내년에 오면은 없어져 있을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이 고기를 월남쌈을 하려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그냥 가, 그냥.
국 잘 끓였다.
맛있죠? 시원하죠?
와.
하여튼 뭐든지 먹기 전에 맛있다 소리부터 빨리 해야 돼.
아, 오셨어요.
예, 예.
네.
아니, 아니요, 앉으세요.
여기 지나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젊은이 앉으세요. <laughs> 예.
동생은 앉아.
예. 나는 양 적으면 먹기가 손도 못 댄다니까.
일단 요거 먹고 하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요, 너무 약해요.
네.
나 혼자도 다 먹어. 드셔.
이럴 줄 알았으면 아까 문장 가볼 건데. 자, 오늘 앉아라. 밥 먹자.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네.
네.
우리 때는 좋아하는 이래 여행 다니면 어른들이 대부분 들어오라 그러거든, 우리 때는.
음, 음,
근데 요즘 그런 거 없지.
맞아요.
그게 우리 때하고 차이.
그리고 오라고 해도 경계하고 안 들어가요, 사람들이.
일당일당이 있어. 맞아, 맞아.
예.
음.
위험하니까 무섭다고 막. 울릉도 와가지고 지금 명이나물 처음 먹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요? 식당에도 잘 안 주거든요.
네, 안 주더라고요.
이거랑 오리고기랑 같이 드세요.
미나리예요?
저쪽에다 좀 놓으세요.
미나리 아니에요.
이거 한번 먹어봐, 이거.
전어나물이라고.
무슨 나물이요?
전어.
전어나물이요?
네. 전호인가요?
일단 먹어봐. 전호.
내가 오늘 고로쇠 하는데
예.
오.
따라가가지고 뜯어왔는데.
음, 그래?
특이한데 그거하고 향은 다른데
예, 예.
고수 못 먹는데.
그만큼 향은 세.
저, 예, 쑥갓이나
고수 못 먹어요?
나도 고수 안 좋아해.
미나리 이런 건 좋아하는데 고수는 못 먹어요.
어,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그래, 고수 그래 이상한 냄새 난다 그래.
그래? 고기 냄새 난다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전어가?
맛있는데요?
이건 맛있어.
예.
근데 고수는 실제로 그 이상한 맛 나거든.
아, 예. 왜냐면은 그거는
비누, 샴푸, 고로쇠는 언제가 철이에요?
봄에 2월, 3월.
나무에 물이 올라오면.
그럼 지금 그때 대비해가지고 미리 만들어 두시는 거예요?
응, 응.
아, 이건 파김치예요?
아, 명이김치예요.
이것도 명이에요?
예, 이건 고급이에요. 더 고급이에요.
진짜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잘 안 줘요. 왜냐면 가격이 얘는 1kg에 2만 원을 팔아요.
와.
근데 얘는 1kg에 5만 원씩 해요. 그러니까 일반 식당에는 아예 안 꺼내놔요.
맛도 엄청 맛있는데 아예 이렇게 생긴 걸 처음 봐요, 그냥.
그렇죠. 아,
얘 얼굴 많이 찍어줘. 그런 김에.
아, 이거 나와도 돼요?
내 찍어.
유튜브에?
아, 돼. 얘 내 나와도 돼.
아니요.
아, 근데 진짜 이거 혼자도 그냥 궁금하고 아무한테도 못 여쭤봤던 건데 그 유튜브 보면은 울릉도 뭐 상인들 민심 해가지고 막 보셨어요 혹시? 난리가 아니거든요. 막 1인상 안 받는다고 막 내치고 그래가지고. 근데 저는 지금 3일째인데 와가지고 그런 거 하나도 못 느꼈거든요. 그게 네, 그러니까 그게 바뀐 거예요?
바뀌었을 수도 있어요.
아니면 제가 카메라 들고 다녀서 그런 거예요?
바뀌었을 거예요. 카메라 그것도 있고 바뀌었을 거예요.
바뀌었어요.
요즘 유튜브 댓글 보면 진짜
혼자 가면 밥을 안 줘가지고.
네,
네, 무조건 2명에서 가도 안 되고 4인 1상 막 이래버리니까 울릉도 다시는 안 간다는 댓글 막 진짜 엄청 많았거든요.
네, 바뀌었어요. 바뀌었을 거예요. 조금 바뀌고 생각을
그래, 바뀌었고, 그리고 지금 비수기고, 기타 등등, 기타 등등.
저희 와이프랑 애랑 둘 다 물놀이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내년에는 뭐, 네, 7, 8월에 올 생각이거든요.
여기 와, 여기.
진짜 바뀐 거였으면 좋겠는데. 아, 여기 공항 생기는 거는 지금 건설, 네.
26년 그러는데, 동생 생각은 어떠네? 26년도 되겠나?
더 뒤로 걸리겠죠? 나는 그 생각이고 글쎄 당겨지는 경우는 드물어서.
기분 생각.
네, 거의 없으니까. 저도 여쭤봤는데 27년 보시더라고요, 다.
비행기 타고 오려고요?
저는 이제 내년에도 차를 갖고 올지는 모르겠는데 차 갖고 와야 되면은 아무래도 전 배 타고 와야 되니까.
그럼?
오빠 집에서 커피 마셔요. 우리 커피 마시러 가세요. 집 완전히 늘 염소 잡으러 가요?
염소 잡으러 간다니까. 염소 잡으러. 그래 내가 소주 두 병밖에 안 가왔잖아.
아, 진짜 잡는구나.
집에 전망 진짜 좋아. 밤에 가면 별이
염소 자랑. 염소 지금 자랑 좀 하려고 지금 끌고 있는데 계속 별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염소 이야기로 가. 염소 이야기로.
어떻게 잡는 거예요? 총으로 잡아요?
그물.
몰아갖고 구석에서
아,
밑에 그물을 치고 위에서 몰아.
몰아갖고.
그럼 그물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잡으면 포획 한 거라.
이게 잡은 거예요, 지금?
잡아서 그래 산지를 좀.
와, 어떻게 잡아요?
지가 와서 잡혀.
<laughs> 이제 구석으로 그물을 쳐놓고
알려줘. 궁금해하는데.
나중에 유튜브 하다가 지금 1000명 넘었다 그랬나?
네.
우리 쫓아다니는 거야. 앞에도 염소고 뒤에도 염소고다.
와.
나중에 20만 명에서 100만 안 넘어갈 거야.
그동안에 체력을 단련해놔야겠네.
그걸 쫓아다니는 거야.
아, 그 산 타는 거예요? 저 안 그래도 지금 내일 따라가도 돼요? 배 연기할게요 하려고 그랬는데 산 타는 거면은 <laughs>
아이고, 이분들은 날라다녀야 되니까 동해번 저 이게.
아, 엄청 위험하고.
내일 6시에 가시는 거예요?
6시 반쯤 출발.
그럼 몇 시까지 하시는 거예요?
빠르면은 우리가 보통 한 11시 뭐 12시 안에 끝나는데 이제 그 운빨이 안 맞으면은 예전 우리 밤에도 내려오고 이랬거든.
어,
늦게 잡으니까. 그래도 잡아서 내려오면 다행이고 못 잡으면은 꽝 치고 내려오는 거지.
아,
염소가 도망가면 우리가 쫓아가야 되니까.
한 번 그렇게 나가면 몇 마리 정도 잡으시는 거예요?
평균 한 서너 마리는 잡지. 꽝도 많고.
그러니까 많이 잡을 때 몇
아,
꽝이 많지.
마리 잡았는데.
우리 많이 잡을 때 20마리 잡아가 10마리 보내주고 못 가져오니까 사람 5명이 10마리밖에 못 가오거든.
왜?
2마리는 가져올 수 있어.
어떻게 해요?
이제 2마리를 동시에 묶지. 이제 묶어가지고.
묶어서 이렇게.
나 지고 오는 게 아니고 몰고 와야 돼.
5명 전화해서 올라와라 이거 좀 가져가자 해야지. 힘들게 잡았는데.
거기까지 올라올 놈이 없다. 눈을 뚫고 2시간 올라올 놈이 누가 있겠나. 2시간 3시간. 우리니까 하지. 우리는 즐기는 거라 그랬잖아. 출동했는 걸 평균 내니까 23,000원 벌었던가 그랬다니까. 평균 내니까 하루에.
아,
근데 노동 강도는 우리가 움직이는 염소 잡으러 가면은 일반 노동자들의 강도의 한 3배에서 5배라.
세지. 네.
등에 짐지고 눈이 이만큼 빠지거든. 무릎이 넘어서면은 일반 평지보다 10배의 힘이 들어가.
그지.
피곤하고. 23,000원 벌려고 어느 미친놈이.
사 먹어.
즐긴다니까. 돈을 떠나가 그게 있어. 재밌다니까. 내가 아까 그랬죠. 즐긴다 그랬잖아.
아, 제가 사실은 아까 낮에 뵀잖아요.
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아침을 먹었어요.
아이고야.
예, 3시 반인가?
아,
그러니까 지금 저녁 먹을 시간이. 응.
예, 3시 반에 이제 먹고서 거기 나오니까 4시더라고요.
아,
그러고 이제 카페 올라갔다가 전화해 주셔가지고
그렇게는 많이 안 넘어가겠다. <laughs> 왜?
배가 불렀는데도 맛있어가지고 너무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지금.
우리 그 전에 얘기했.
억지로 먹고 있다는 거라.
어?
<laughs>
아, 저는
좀 대화를 하면 좀 미리 알아듣고.
예.
맛없으면은 안 먹습니다, 진짜로.
근데 그 시간에 먹으면은 솔직히 소화도 안 됐지.
그래서 계속 먹네.
내려가시는 거예요?
예, 예.
그 정도면 내려오고 싶은데.
아, 네.
마무리 좀 해야 돼요.
이따 내려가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어디서 사노?
밥맛이.
여기서 자야죠, 이제.
아, 밑에서.
네, 술 먹어서 어디 못 가고.
잘했어.
네.
또
밥값 하고 가야지.
또
뭐를 하는데?
비닐을 고무줄 좀 묶어줘요.
어차피 지금 차에 가봤자 할 거 없어요.
아, 맞네.
네.
이 친구 어차피 10시까지 잠 안 잘 거니까.
그니까
그냥 재밌다.
맞습니다. 예.
담배는 안 태우지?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담배 안 핍니다.
잘했다.
잘 먹었습니다.
배불러서 맛있게 못 드셨겠네.
야, 김치.
아니에요. 저 진짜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진짜.
잘 먹지?
네.
고마워.
내일 또 오세요.
네.
내일 부르지 마. 내일 염소 우리 팔아가지고 소고기 구워 먹을 거라.
와, 맛있겠다. 우리 목은 이색 할아버지 덕을 많이 쌓아주셔가지고 후손이 울릉도에서 좋은 경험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내일 또 뵙겠습니다.